안녕하세요. 결혼아줌마 이주은입니다. 사연을 보겠습니다. 여자친구와 사귄 지는 4년 되었고 내년 연말에 결혼할 계획입니다. 최근에 부모님께 결혼 계획을 말씀드렸는데 그때부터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부모님께 그동안 여자친구를 사귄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굳이 이야기할 필요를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사이에도 부모님은 결혼해라, 선봐라 하면서 몇 번 소개를 해주신다고 했지만 제가 모두 거절했습니다. 사귀는 여자친구가 있다고 그때 말씀을 드려야 했을까요? 최근 부모님께 여자친구의 존재를 알리고 결혼할 거라고 했는데 처음에 매우 반기시는 눈치였지만 여자친구에 대해서 꼬치꼬치 캐 물으시더니 결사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여자친구는 늦둥이고 부모님은 현재 두 분 다 일을 안 하시고 계세요. 아버지는 나이가 많으셔서 일자리를 찾기 힘드시고 어머니도 동네 마트에서 일하시다가 올해 그만두시고 쉬고 계시고요. 사실상 여자친구가 가장으로 생활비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위에 언니는 한 달에 30만 원 정도의 생활비를 보태주는 정도이고요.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찍 사회에 나와서 일을 시작했는데 부모님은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 하십니다. 공부가 짧다, 부모가 가난하다, 친정 식구 네가 다 책임져야 한다, 주변에서 그런 집에 장가 보내면 아들 빼앗긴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더 반대하고 계십니다. 엄마가 반대하신다 해도 전 여자친구와 결혼을 할 거지만 여자친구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저희 집은 살 만큼 살고 저도 튼튼한 직장에 경제적으로도 여유로운 편이라서 충분히 감당 가능한데 엄마가 왜 그러는지 참 답답합니다. 경제적인 부분은 그렇다 쳐도 부모님은 학벌을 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부모님이 반대하셔도 결혼한다고 아주 단호하게 나오자 그럼 지금 당장 결혼하지 말고 여자친구 공부시켜서 대학 졸업하면 그때 하라고 하시네요. 저도 참 이 말을 여자친구에게 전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심 여자친구도 공부하면 좋고 제가 학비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생각에 여자친구에게 슬쩍 이야기를 했는데 제 실수였습니다. 여자친구는 딱 잘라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지금 대학까지 가서 공부하고 싶은 게 없고 필요도 못 느낀다. 부모님이 아쉽고 원하는 부분을 말씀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결혼 허락받으려고 대학을 가보는 게 어떠냐고 묻는 오빠가 조금 실망이다. 내 뜻은 확고하고 이건 양보의 문제가 아니라 존중의 문제이다. 앞으로 결혼해서 살 때도 부모님의 요구를 나에게 강요하는 배우자라면 나는 그 사람을 믿고 결혼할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말입니다. 아직 실제로 큰 일이 일어난 건 아니지만 양쪽을 다 아는 입장에서 벌써부터 앞날이 조금 걱정입니다. 이 문제를 현명하게 잘 풀어나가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반대하셔도 저는 여자친구와 결혼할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처신해야 할까요? 원장님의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글을 주셨습니다.
아유, 그나저나 여자친구가 또랑하고 자기 어떤 심지가 분명한 그런 여자친구여서 야무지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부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언니하고 이 사연자님의 여자친구분 두 분이서 돈을 이제 부모님께 드리는 그것은 조금 문제가 되는 거는 같아요. 앞으로 살면서도 그렇고 부모님은 부모님 나름의 좀 자생력이 있어야 되는데 언니하고 이 여자친구가 드리는 돈이 아니면 뭐 살 수 없다라는 게 마치 전제 조건처럼 들어와지는 것 같은데, 뭐 용돈 가끔 조금 드리고 음식 사드리고 뭐 이제 이런 뭐 옷 사드리고 뭐 이제 이런 정도는 드릴 수 있지만 고정화돼서 가는 게 꼭 필요한 상황이다, 이거는 조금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부모님이 힘들어하시는 이유 중에 학벌은 꼭 그렇게 이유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학벌은 여자친구 본인이 결정해야 될 문제고, 그런 여자친구의 조건을 지금 사연자님이 충분히 나는 오케이 괜찮아 라고 했던 그 부분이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지금 학벌을 문제 삼고 있다 그러면은 그거는 잘못 짚으신 거예요. 당신들의 어떤 주변에 말하기 위한 체면 같은 거, 우리 며느리는 어느 대학 나왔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자기 체면에 입각한 어떤 조건을 가지고 지금 딱 그걸 짚고 얘기하시는 것 같지, 학벌을 지금 문제를 삼는다라는 거는 아드님하고 관계도 그렇고 며느리하고 관계에서도 굉장히 어긋나고 어긋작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을 지금 짚으신 거예요. 그건 실수하신 것 같아요. 내가 여자친구 학벌에 대해서 부끄러워했던 적이 있었나? 내가 여자친구가 대학을 가기를 바랬던 마음이 내 마음에 정말 있진 않았을까? 이렇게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정말 솔직하실 필요가 있어요. 마치 부모님의 의견이다라고 빗대서 생각을 하지만 꼭 그렇지 않을 거예요. 내 내면 안에도 여자친구가 그래도 대학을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내 자신이 했었던 것도 있으니까 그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 마음을 정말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내 솔직한 마음을 여자친구하고 잘 이야기해보는 거, 그게 훨씬 지금 여자친구에 대한 어떤 오해나 이런 것들을 풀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연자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나의 욕구와 어머니의 욕구를 분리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내 결정, 내 선택이고 이거는 고유 영역이에요. 사람을 선택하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머니하고 상의할 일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지금 예쁜 여자친구랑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알려드리는 거지 동의를 얻고 허락을 받고 뭐 이래야 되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가 어머니 아버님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도 나왔고 여자친구도 원가족에서 나와서 우리 가정을 이루는 형태이기 때문에 허락받고 동의 얻고 뭐 이렇게 해야 될 일이 아니에요. 보기 좋게 그냥 말이 그냥 허락해 주세요 뭐 이런 뜻이지, 사실은 저변에는 알리는 거야. 알리는 거. 이 커플한테 정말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는 결혼 전 커플 상담, 그러니까 신혼부부 상담을 먼저 해보고 결혼을 해도 하나도 늦지 않거든요. 우리가 결혼 라인을 넘어갈 때 우리가 정말 어떤 마음으로, 그리고 정말 어떤 결속감으로, 어떤 정서 교류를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하고 결혼을 하시기를 저는 진심으로 권유를 드려요. 어떤 면에서는 사연자님도 그렇고 사연자님의 여자친구도 그렇고 원가족에서 분화되고 분리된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습을 우리가 지금 혹시 놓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해서 결혼 전 커플 상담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